선형 회귀 분석에서 weighted EI, 그러니까 xi 곱하기 ei의 합이 0이라는 걸 증명을 하다가 xi 곱하기 ei를 centroid 값으로 centering해서 증명을 했는데요. Centering이 뭔지, 이걸 해서 증명을 해도 괜찮은지에 대한 개념 설명을 짧게 해보려고 합니다. 이 식을 증명하다가 이 식을 이렇게 바꿔가지고 증명을 했는데요. 이렇게 바꿔서 증명을 해도 괜찮은지 좀 개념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었어요. 선형 회귀 분석에서 이렇게 변수 x와 변수 y가 있을 때 데이터가 구해졌고, 여기에서 이 데이터를 잘 설명할 수 있는 fitted line, 그러니까 추정 회귀선을 구하는 식이 이렇게 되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B0과 B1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B1은 결국에는 x가 유닛 한 개당 증가 혹은 감소함에 따라 얘가 y가 얼마나 증가 혹은 감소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요. 예를 들어 x가 몸무게고 y가 키라고 쳤을 때 x가 몸무게가 1kg 증가함에 따라서 키가 y가 얼마나 증가하는지에 대한 관계를 설명해주는 값이고요. B0은 x가 0일 때 그리고 y 값. 그런데 x가 0이 아닐 때도 있잖아요. 만약에 x가 0이라는 게 불가능할 때, 뭐 키와 몸무게에 대해서 관계를 찾는 뭐 데이터라고 했을 때 사람의 몸무게를 쟀는데 몸무게가 0일 수는 없잖아요. 이런 상황이 있을 테고, 혹은 뭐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어느 순간 어느 범위부터는 이렇게 데이터가 찾아지지 않을 때, 이럴 때도 있고요. 그러니까 x가 0일 때는 B0의 값을 알아내는 거는 사실 무의미하거든요. 왜냐하면 x가 0일 때 y 값인데 x가 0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y 값을 안들 그렇게 의미 있는 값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식을 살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Centering은요, 그 변수에서 어떤 특정 값을 일정하게 빼주는 걸 말하거든요. 그래서 mean centering이라고 하면 평균 값을 빼주는 거고요. 그냥 centering이라고 하면 어떤 수, 특정한 수를 일정하게 빼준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어떤 수에 대해서 constant, 그러니까 상수를 빼준 값을 centering한 값이라고 정의를 했을 때 우리 이때 y 값이 이런 식이 성립이 되는데 얘는요. 얘는 centering한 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써주고요. 그래서 b1xi는 그대로 똑같고 이렇게 intercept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최대한 관심은 이 B1이거든요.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얼마나 상관관계가 있는지가 우리의 관심사인데 그래서 B1 같은 경우에는 바뀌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centering을 해도 각 xi마다 어떤 특정한 수를 빼줘도 기울기 값은 변하지가 않아요. 다만 intercept, 그러니까 절편만 바뀌는데 솔직히 절편은 우리의 관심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수를 빼줘도 이 식에서는 fitted line, 그러니까 추정 회귀선을 구할 때의 식은 크게 변하지 않아요. 증명을 할 때 xi와 yi, 그러니까 변수 x와 변수 y에 대해서 둘 다 centering을 했거든요. 어떤 값으로 centering 했냐면 바로 centroid로 centering을 했어요. 이렇게 말이 꼬이는데 얘가 바로 centroid거든요. 이 값은요, 항상 fitted line에서 항상 지나가는 값이에요. 그래서 이 포인트가 요 포인트가 되는데 이렇게 증명을 할 때 centroid 값으로 centering을 해서 증명을 했는데 얘가 정말 그렇게 해도 괜찮은지 한번 적어 볼게요. 식이 y는 이 식이 있다고 쳐봅시다. 만약에 왜 여기서의 hat이 없고 왜 Greek letter로 적혀 있고 라고 한다면 다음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식에서 양쪽 사이드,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의 식에다가 그 평균값을 한번 내볼게요. 평균값을 내도 결국에는 둘 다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평균값 어차피 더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해줘도 되고요. Expectation of y는요. 이렇게 적어볼게요. Mu y고요. Expectation of beta 0는요. 얘 수는 상수거든요. 상수에서 expectation을 구할 때 항상 상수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얘는 베타 0 그대로 나오고 그리고 이 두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베타 1은 상수죠. X는 변수죠. 그래서 expectation이 걸리는 값은, 얘가 걸리는 값은 얘에 대해서 걸리는 거예요. 베타 1은 그대로 나올 수 있고 상수니까. 그래서 베타 1 곱하기 expectation of x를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선형 회귀 분석에서 가장 기본적인 assumption은 expectation of error, 그러니까 모든 에러의 값을 더했을 때 그게 0이라는 게 가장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0이기 때문에 사라지고요. 그래서 얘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자면 베타 제로는요. 그러니까 얘가 결국에는 그 절편이잖아요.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Mu y 마이너스 mu x 곱하기 베타 1 이렇게 됐거든요. 얘를 여기에다가 넣어서 다시 한번 적어 볼게요. 그래서 y는 베타 0니까 베타 0는 mu y 마이너스 mu x 베타 1 플러스 베타 1 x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얘를 다시 한번 식을 정리를 해보면 y 마이너스 mu y는 x 마이너스 mu x 베타 1 플러스 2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식만 남게 되는데요.
이 식을 증명을 할 때 이렇게 증명을 시작을 한 게 아니라, 요 식으로 증명을 한 게 아니라 이 y와 x에 대해서 각각 평균값으로 centering을 한 이 식으로 증명을 한 셈이거든요. 그래도 상관없는 이유는 여기에서 이 베타 1은 여기 베타 1은 똑같기 때문에 이 centroid로 centering한 이 식으로 이 값을 증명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서 적어줬고요. 그리고 증명 과정에서 EI 때문에 YI 값이 나오게 되는데 이 YI 값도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bar 이 값으로 대체를 해서 증명을 했었습니다. 그럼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수정사항이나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